안녕하십니까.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
BGM 担当重ねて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팔월 이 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 모모점 월드링크 이벤트인 Always Jump with You가 이십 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모모점 월드링크 가차는 이십이 일에 종료됩니다. 모모점 오시의 지갑에 애도를 표합니다. 그 외의 가차로는 십삼 일에 종료되는 페르소나 의상 가차와 십칠 일에 종료되는 이치카 생일 가차, 이십이 일에 종료되는 저번 모모점 월드링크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공식 사이트에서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여행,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제삼십 회 프로세카 넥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주제 없이 자유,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페르소나 콜라보가 십삼 일에 종료됩니다. 한국 서버도 동시에 진행되며 스탬프 미션, 의상 가차, 콜라보 악곡 등등이 있으며 스탬프와 의상 가차는 기간이 끝나면 할 수 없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악곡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십이 일에 서제스가 수록됩니다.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 합동 이벤트인 울려라 뷰티풀 사운드가 십오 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십칠 일에 종료됩니다. 동상이기 때문에 정말 노리는 것이 있는 게 아니라면 적당히 생각해보고 뽑도록 합시다. 그 후 십칠 일에 버추얼 싱어 월드링크 이벤트인 노와 세카이의 시작에서가 시작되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그 외에 가차로는 십칠 일에 종료되는 이치카 생일 가차와 삼십일 일에 종료되는 버추얼 싱어 월드링크 지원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겨울 테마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십오 일에 종료됩니다. 이번 주제는 테마에 나와 있듯이 겨울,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아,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십오 일에 카르페 디엠이 수록됩니다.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확실히 월드링크의 주간으로 보입니다. 한쪽은 모모점, 한쪽은 버추얼 싱어가 움직이고 있으니 둘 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힘드실지도 모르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